야, 임 사장, 쇠뭉치 있지? 돼지 뒷다리 말이야.
내가 그런 게 어디?
아니, 꺼내봐. 야, 두한아, 내 솔직히 만주벌판에서 네 아버님 딱 한 번 뵌 적 있다. 그분 말씀이 싸움에는 한쪽이 깨지는 싸움, 두 쪽이 다 깨지는 싸움, 둘이 다 이기는 싸움이 있는데 너희들 지금 둘이 다 깨지는 싸움 하고 있는 거야. 야, 안방에 손님이 찾아왔으면은 대접할 줄도 아는 게 사나이야.
말로 풀 건 말로 풀고 주먹으로 풀 건 주먹으로 풀어야지.
그럼요. 잘했건 잘못했건 싸움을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죠.
끝이 있어야 끝을 볼 게 아니야. 야, 이건 다 끝난 싸움이야. 어? 싸움에는 시작과 끝을 분명히 할 줄 아는 게 그게 큰 주먹이야. 사나이야 그게.
입봉 김두한입니다.
길에.
예, 본격적으로 향후에 시작되겠습니다. 어, 들어갑시다.